다니엘483 후아유 2023년 5월 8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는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까지 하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어제 이란에서 오신 목사님께서 간증을 해주셨었는데 이 말씀을 붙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저의 뜻과 다릅니다. 주님, 저의 뜻을 완전히 굴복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제가 찾고 간구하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은 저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 끝까지 끝까지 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중요하고 고귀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저 은혜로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갑니다. 저의 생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니, 걸림돌이 됩니다. 주님, 오롯이 주님의 생각과 주님이 아시는 그것으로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거는 평안이라고 하셨사오니 저에게는 미래이고 희망입니다. 아버지, 저 은혜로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발목을 묶으시고 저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주장하시고 채찍질하시며 주님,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배우자의 병원 진료 때문에 서울을 가게 됩니다. 아버지, 모든 순간순간 것들을 아버지께로 귀결시키고 주님만 생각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